처음엔 아이의 유학비를 벌기 위해 글을 쓰고 전자책을 만들고 무료 연수를 열었다. 그 시작은 아주 현실적이었다. 그러나 나는 그 현실 안에서 조금씩 다른 길을 보기 시작했다. 수익이 되지 않아도 괜찮았다. 당장의 보상이 없더라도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누군가에게 닿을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많아졌다. 나는 돈이 없다. 권력도 없다. 하지만 나는 이 세계의 피해자가 아니다. 나는 오늘도 아이를 사랑하고 법을 지키려 하고 선한 삶을 꿈꾸며 살아간다. 이 길이 느리고 작고 조용하더라도 나는 내 의도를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실존이라는 것을 이제 나는 안다. 실존주의는 단순한 철학사조가 아니다. 그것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여기 있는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아주 근본적이고 실존적인 삶의 자세다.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다. 존재는 본질에 앞선다. 이는 우리가 태어난 존재로서 어떤 틀에 박힌 역할이나 정체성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삶을 살아내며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고 의미를 만들어간다는 뜻이다. 선택과 자유는 실존의 중심이다. 하지만 그 자유는 결코 가볍지 않다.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이기에 늘 선택해야 하고 그 선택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른다. 그래서 실존은 언제나 고독과 불안을 동반한다. 그러나 바로 그 고독 속에서 자기 삶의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인간은 진짜로 존재하는 인간이 된다. 나는 오늘 스스로 선택한 길 위에 서 있다. 비록 그 길이 눈에 띄지 않아도, 비록 그 길이 돈이 되지 않아도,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가를 스스로 묻는다. 그리고 그 질문을 멈추지 않는 한 나는 존재하는 사람이다.
나는 실망하지 않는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권력의 몰락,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법을 휘두르던 자들의 오만함, 그 모든 것 안에서도 나는 본다. 정직하게 조용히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이를 가르치며 웃는 교사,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시민, 혼자 아픈 친구를 챙겨주는 어린아이의 손길. 이들은 권력을 갖지 않아도 존재의 빛을 가진 사람들이다. 세상이 어지럽고 진실은 늦게 오고 권력은 정의를 이기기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사랑하고, 우리는 여전히 지키고 있으며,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다. 우리는 피해자가 아니다. 우리는 선택하는 존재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에게 빛이 될 수 있는 존재다.